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에 오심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소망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이고 능력이고 기쁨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안에 살기 원하여 주님의 음성을 기다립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으로 저희들을 깨우쳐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삶의 어떤 환경에 처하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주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사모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힘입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백이 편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시편 백이 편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숯같이 탔음이니이다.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라버렸사오며 나의 탄식소리로 말미암아 나의 살이 뼈에 붙었나이다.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의 부엉이 같이 되었사오며 내가 밤을 지새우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내 원수들이 종일 나를 비방하며 내게 대항하여 미칠 듯이 날뛰는 나 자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나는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 나는 눈물 섞인 물을 마셨나이다. 주의 분노와 진노로 말미암음이라. 주께서 나를 들어 던지셨나이다. 내 날이 기울어지고 그림자 같고 내가 풀에 시들어짐 같으니이다. 아멘. 시편 백이 편은 표제가 이렇게 돼 있어요. 고난당한 자가 마음이 상하여 그의 근심을 여호와 앞에 토로하는 기도.
표제어 자체가 아주 어, 심장, 의미심장하죠. 고난당한 사람이 자신의 마음을 여호와 앞에 토로한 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시편 내용은 전부 고난당하는 자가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간절한 마음, 그 아픔과 절망이 구구절절 담겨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되죠. 여호와여. 고난당하는 이 사람은 하나님을 부르짖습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자, 지금 내 기도를 들으시고라는 것은 그가 간절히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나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자신이 부르짖는 그것을 주님이 듣게 해주시기를. 이 표현 자체가 수동형으로 되어 있죠. 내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나의 부르짖음이 하나님께 상달하도록 그렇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 모든 것을 완전히 구하고 의지하고 맡기는 모습입니다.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지금 이 사람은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는데 지금 그는 어떻게 느껴집니까? 하나님이 자신에게 얼굴을 가리고 계신 것으로 느껴져요. 하나님이 숨어 계신 거죠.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내 이 고난을 보시고 나를 만져주시면 좋겠는데 하나님께서 내게 얼굴을 돌리고 계신 거예요. 더 나아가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주님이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시는 것 같은 거예요. 이것을 보면 지금 이 사람의 기도는 짧은 기도가 아니라 어느 시간이 흐른 기도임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기도했는데도, 이렇게 시간이 지났는데도 하나님 내 기도 듣고 계십니까? 하나님 정말 숨어 계시지만 말고 좀 나타나 주세요 라는 것이죠. 아마도 이 사람은 중년의 때에 위기를 맞이한 것 같습니다. 중년의 때라고 하면 사십 대, 오십 대, 이 당시 중년은 또 언제일진 뭐 정확히 모르겠지만 보통 사십, 오십 대에 맞이하는 중년의 위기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내일 보게 될 본문에서는 중년, 중년의 때라는 표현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숯같이 탔음이니이다. 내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그냥 연기처럼 날아가 버리는 것 같고 내 뼈가 아주 극심한 고통으로 쿡쿡 쑤신다라는 표현입니다. 그 얼마나 고통스러운가를 말하는 거죠. 이러한 고통 가운데 음식이 맛이 있겠어요? 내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음식조차 먹고 싶지가 않아 식욕이 상실되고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랐으며 내 마음이 사막같이 되었어요. 마음에 생기가 없어요. 마음에 희망이 사라지는 거죠. 나의 탄식 소리로 말미암아 나의 살이 뼈에 붙었구나. 극도로 쇠약해지는 모습입니다. 고난과 위기를 당하면 우리의 정서적인 또한 영적인 것뿐만 아니라 육체적으로도 이렇게 쇠약하게 되는 것이죠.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에 부엉이 같이 되었사오며 완전히 그는 소외됐고 외로움 가운데 나 혼자 버려지고 아무도 도움을 얻을 수 없는, 누구에게도 도움을 얻을 수 없는, 심지어 하나님조차 나를 외면하신 것 같은 그러한 큰 기쁨과 고통 가운데 울부짖고 있습니다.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밤을 지새워서 이 고난 위기 만나면 우리의 마음이 너무나도 힘들어서 잠이 오지 않죠. 뒤척뒤척하지만 잠은 오지 않고 길은 보이지 않고 고통은 더욱 극심해지는 이러한 깊은 아픔 가운데 처하게 되는 것이죠. 내 원수들이 종일 나를 비방하며 내게 대항하여 미칠 듯이 날뛰는 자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아마도 이 사람이 지금 당하는 고난은 누군가에 의해서 일어난 고난 같아요. 왜냐하면 내 원수들이 종일 나를 비방하고 내게 대항하고 나를 가리켜 맹세하면서 나를 그렇게 조롱하고 비방하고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물론 이 원수가 지금 어떤 고난의 그것이 원수라고 표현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정말 어떤 누군가 사람에 의해서 일어난 일일 수도 있고요. 나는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 눈물 섞인 물을 마셨나이다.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 재가 내 밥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눈물이 내 음료가 되는 그러한 처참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그는 지금 얼마나 눈물 흘리고 고통과 아픔 가운데 괴로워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주의 분노와 진노로 말미암음이라. 이렇게 외쳐도 숨어 계신 하나님, 응답하지 않은 것 같은 하나님, 그렇게 느낄 때 그는 아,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향해 진노하신 거구나 라고 느끼게 되는 거죠. 이 고난의 때 우리가 느끼게 되는 그러한 아주 깊은 감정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들어 던지셨나이다. 주님이 나를 치신 것 같아요. 주님이 나를 버려보신 것 같이 느껴지는 것이죠. 그래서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내가 풀에 시들어짐 같으니이다. 결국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죽음이 가까이 다가오는 것 같고 내가 풀에 시듦 같이 내 인생이 말라버려 가는 그러한 고통과 아픔 가운데 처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본문 계속 이어집니다. 자, 우리는 이 시인이 극심한 고통 가운데 하나님 앞에 울부짖고 있는 그 모습, 그 마음, 그 상황이 우리에게 아주 아주 가까이 다가옵니다. 우리 인생에도 그럴 때가 있죠. 지금 이러한 시간을 지나는 분도 계실 거고 또 이미 지나온 분도 계실 겁니다. 우리는 앞으로 어떤 일을 만날지 모릅니다. 재가 밥이 되고 눈물이 음료가 되는 극심한 인생의 고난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 이 시편은 고난을 당할 때, 재가 음식이 될 때 하나님께 부르짖는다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다. 비록 이 시인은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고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신 것 같고 나를 외면하신 것 같지만 그러나 그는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어요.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어요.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우리도 고난의 때에 하나님을 향하는 거죠. 때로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의 마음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향하는 것, 하나님을 향하는 것이 구원의 길이고 생명의 유일한 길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향하여 무엇을 합니까? 하나님께 마음을 쏟아놓는 겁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쏟아놓으라. 기도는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쏟아놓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상황에 따라서 거기에는 하나님을 대한 원망이 있을 수도 있고 한탄이 있을 수도 있고 슬픔이 있기도 하고 내 모든 것들이 그 안에 담기죠. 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이러한 모든 것들을 다 아시고 또한 받아주신다는 것. 심지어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이하에 보면 우리 주님은 우리의 이 모든 고통과 어려움을 다 체휼하시는 분이라고 했어요. 똑같이 그 아픔을 겪으시는 분이다. 그러기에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거야. 제때에 도우실 수 있는 주님이다. 그러므로 주님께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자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고난의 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는 것이에요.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것, 주님께 부르짖는 것, 그리고 주님 앞에 쏟아놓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주님 앞에 쏟아놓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비록 내 마음에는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러한 정말 절망적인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결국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실 거라고 하는 기대, 소망, 더 나아가 확신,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실 것이라고 하는 그러한 확신과 믿음, 바로 그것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위기는 하나님 안에서 기회가 될 수 있다. 위기는 하나님 안에서 또 다른 새로운 길로 나아가는 은혜의 기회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따라서 우리는 상황이, 이러한 상황 가운데 상황에 매몰되지 않고 그 상황을 인식하지만 하나님께로 나아가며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토로하며 나아가게 될 때 우리 인생에는 한 줄기 희망의 빛이 주님으로부터 비추어지게 될 것입니다. 고난 중에 있습니까? 시인처럼 주님께 울부짖으십시오. 고난당하는 자가 곁에 있습니까? 그를 위하여 주님께 울부짖으며 기도하시고 중보하십시오. 우리 주변에는 고난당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우리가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함께 아파하고 함께 울어주면서 주님 앞에 호소하며 나아갈 때 우리 주님의 놀라우신 응답에 치유에 나타나셔서 보시고 들으시고 품어주시고 잡아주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가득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은 오직 주님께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겨울을 지날 때가 있습니다. 극심한 고통과 외로움과 두려움과 아픔 가운데서 주님, 저의 마음이 주님을 향하고 울부짖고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사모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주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도록 저희들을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잡아 주시옵소서. 또 누군가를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며 함께 울어주고 함께 손잡고 아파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어떤 환경에 있든지 주님만을 의지하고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